자, 69페이지 이제 지수 함수의 최대 최소 가볼 건데, 자, 최대 최소에 대해서 얘기할 때 다시 한번 얘기를 할게. 최대 최소를 만났다. 이제 우리가 최대 최소를 만나면, 최대 최소 문제를 만나면 되겠니? 몇 번 얘기했던 건데 글자 봐라 이거. 자, 첫 번째 뭐다? 함수인지 확인하시고 함수면 어떻게 푼다? 그려서 푸는 거야. 두 번째가 뭔데? 두 번째가 함수가 아니다 이런 얘기지. 함수가 아니면 떠올려야 될 게 산술기하 평균인 거다. 알았지? 산술기하 평균. 최최소 문제가 함수가 아니면 두 번째는 이게 혹시 산술기하 아니야 라고 의심하셔야 되고, 산술기하 잠깐 점검하면 두 양수에 대하여 두 양수의 합은 어떻다? 항상 크거나 같다. 두 양수를 곱하고 루트 씌운 다음에 두 배 한 거보다 이거였지. 이거 쓰시는 거고, 세 번째 산술기하도 아니다. 그러면 실수의 정의, 실수라는 놈은 양의 실수 0, 음의 실수잖아. 그럼 양수 제곱하면 0보다 크고 0 제곱하면 0이고 음수 제곱하면 0보다 크니까 짬뽕 하시면 실수라는 놈은 제곱하시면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실수의 정의 쓰려면 실수 제곱은 0 이상이다. 즉 완전 제곱식 만들어서 푼다. 이게 뭔 소리야? 완제 만들어라 이런 얘기지. 완제 만드세요 이런 얘기야. 자, 이게 최대 최소 푸는 방법이야. 모든 최대 최소 문제는 이걸로 푼다. 알았지? 큰 틀에서 최대 최소는. 자, 그래서 최대 최소 문제를 만났을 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되겠다. 순서대로. 알았지? 자, 그 다음에 뭐야 이거? 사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 가볼게요. 이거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건 굉장히 간단한데 뒤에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최대 최소 구할 때는요, 축을 그릴 필요가 보통 없어요. 최대 최소값 구하라 했고 정의역 나와있지. 자, 지수함수 그래프인데 이걸 제대로 그릴 필요도 없습니다. 아까처럼 필요가 없고요. 그냥 뭐만 보면 된다. 밑만 보면 되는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지수에서 밑은 y는 a의 x 제곱할 때 x 밑에 게 밑이에요. 만약에 y는 5 곱하기 2x다. 그럼 밑은 뭡니까? 2예요. Y는 마이너스 3 곱하기 2의 마이너스 1x다. 이렇게 돼 있으면 밑은 뭡니까? 얘예요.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야. 알았지? X 밑에 게 밑입니다. 그거를 조심하시고, 그럼 얘는 밑이 뭐야? 일단 얘 봤을 때 1번 봤을 때 딱 보자마자, 아이고 왜 빨간색이니? 1번 봤을 때 끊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 하셔야 됩니다. 이거 좀 끊어줄게요. 어떻게? 습관적으로 좀 끊어줘야 돼. 3의 x제곱 플러스 2니까 3의 x 곱하기 3의 제곱, 즉 y는 9 곱하기 3의 x제곱이지. 자, 여기서 밑은 누구라고? 9가 아니고 3이라고. 그냥 3x에 9 곱한 거일 뿐이야. 그래프 모양 안 바뀐다. 증가함수.
그 다음에 정역 표시를 할게요. 마이너스 2에서 1 사이니까 x가 어딘가 마이너스 2에서 x가 어딘가 1 이렇게 있는 거지. 여기서 여기까지만 싹 그려진대. 그러면 언제 최대냐? 최대 최소는 y값이잖아. x자리 뭐 넣었을 때? 1 넣었을 때요. 1을 딱 넣어볼게요. 어디에 넣을래? 뭐 아무데나 넣어도 돼. 여기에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죠. 같은 식이니까. 1 넣어보니 얼마예요? 27. 최대값 27인 거고 마이너스 2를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2를 여기다 넣어볼게요. 그럼 3의 0제곱이니까 1인 거 맞습니까? 그래서 1번에 최대값은 27이고 최소값은 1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끝. 자, 2번으로 바로 갈게요. 2번 보시면 이런 거 실수하면 그냥 뚜가 마야 된다 이런 얘기지. 붙어 있잖아. 끊자고. 어떻게? 2의 1제곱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 자, 이거 밑이 얼마입니까? 바로 나와야지. 2분의 1요. 왜? y는 2 곱하기 2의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2분의 1의 x제곱이잖아. 자, 밑이 뭐라고? x 밑에 있는 얘가 밑이라고. 감소함수네요. 감소함수 싹 그리시고 정역이 마이너스 1에서부터 어디까지야? 2까지지. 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그림 보세요. 최대값 높이 제일 높을 때 언제입니까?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요. 어디에? 여기 집어넣자. 그러니까 2의 제곱돼서 최대값은 4가 되지. 자, 이거는요. 2 집어넣었을 때니까 2 집어넣으니까 2의 마이너스 제곱 2분의 1이 되네. 그래서 최대값 제일 높은 y 값은 4고요. 최대 최소는 높이입니다. 높이 y 값이에요. 바뀌면 안 돼. 최소값은 2분의 1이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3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3번, 3번, 3번. 휘하. 3번으로 한번 가보자. 3번으로 가보시면, 자, 3번은 조금 까다롭네. 야, 이런 놈이 까다로운 거야. 밑을 잘 모르겠잖아. 그래서 아까 쌤이 연습하라고 한 거죠. 자, y는 4의 x제곱 곱하기 3의 마이너스 x제곱. 직전에 연습을 했다면 쌤, 요거 지수가 x제곱으로 똑같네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 a, b의 n제곱은 a의 n제곱, b의 n제곱인데 여기서 일로 가는 거 말이야. 어떻게 하라 카디? n제곱, n제곱 지수가 똑같으면 전체 n제곱 한 다음에 밑에 거끼리 뭐 해라? 곱해라. 오케이? 자, 그럼 전체의 x제곱 한 다음에 밑에 거끼리 곱하니까 밑이 조심. 얘는 4고요. 얘는 3이 아니라 3의 마이너스 1제곱입니다. 그래서 4 곱하기 3분의 1. 어허, 알았다. y는 3분의 4의 x제곱. 왜? 아니, 그 최대최소 함수잖아. 그래야 되는데 지수는 뭐가 핵심이야? 지수 그래프 모양 결정하는 게 밑이잖아요. 그 밑이 0에서 1 사이인지 1보다 큰지 아시면 되는데 1보다 크잖아. 그럼 증가함수 빡 그려놓고 정역 표시하면 됩니다. x가 0이고요. 여기가 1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그려지니까 최대값 0을 넣은 게 아니고 1을 넣었을 때죠. 1을 넣었을 때니까 어디에 여기 넣자. 3분의 4.
3분의 4 나오죠. 0을 넣었을 때는 1 나오죠. 그래서 최대값은 3분의 4고 최소값은 1입니다. 자, 확인 체크 84번 쑥 풀어보시고 쌤은 풀어드리지 않을 거예요. 바로 쌤은 필수예제 8번으로 갈 겁니다. 필수예제 8번을 가기 전에 잠깐 점검만 좀 하게. 쌤은 밑에 거 안 풀어줄 거야. 이제 필수예제 바로 8번으로 갔습니다. 자, 필수예제 8번입니다. 필수예제 8번인데 그 전에 잠깐 알아야 될 게 있다, 얘들아. y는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라고 이차함수가 나온단다. 이차함수가 이렇게 샥 나오시면 우리는 이차함수의 꼭지점이 굉장히 중요한데 꼭지점 x좌표, 즉 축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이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근공 시작할 때 그놈과 똑같다라는 걸 알고 있니? 자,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뭐 4x 제곱에 마이너스 8x 플러스 1이다 라고 했을 때 한번 연습을 해보면 이렇죠. 꼭지점 x좌표를 구하고 싶다 라고 하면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하니까 x좌표가 얼마다? 아하, 1이구나. 쌤 y좌표 어떻게 하는데? 이거 넣으면 되지. 넣으면 4마 8뿔 1 해서 얼마 나온다? 마 3이 나오지. 자, 서술형이 아닌 객관식은 이렇게 풀어도 좋습니다. 꼭지점 이렇게 구하는 게 훨씬 빠르거든요. 근데 서술형이면 이거 완제 만들어야 되는 거 알지? 자, 꼭지점 구하려면 완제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된다? 완제 만들려면 x제곱의 계수로 묶어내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고 반의 제곱이니까 1차의 반의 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상수항은 원래 저 뒤에 버려놓는 거였지. 자, 그래서 어디까지? 요까지 왔는데 역시 묶이니까 y는 4 괄호 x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이고 마이너스 1이 얘랑 곱해서 밖으로 뿅 나가니까 얼마가 된다? 마 3이 되는 거 보이냐? 그런 뒤, 자, 꼭지점 어떻게 구하는데? 제곱 밑에 알맹이가 0이 되는 x값, 꼭지점이 1, 이거 집어넣으니까 y값 마3 이렇게 구하는 거였지. 두 번째 방법은, 이게 첫 번째 방법, 축방을 이용하는 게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완제를 이용하는 건데, 완제를 이용하는 거는 서술형은 이렇게 적으셔야 된다. 2번으로. 그 외에는 축방 이용해서 풀자, 이런 얘기입니다. 됐니? 그리고 이거 아시죠? 2차 함수에서 그래프 모양을 결정하는 거는 x제곱의 계수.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하고 a가 뭐면 음수면 위로 볼록하다. 이거 모르면 큰일 난다. 됐지? 자, 가보겠습니다. 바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짠짠짠짠짠. 자, 그러면 몇 쪽? 70쪽으로 바로 갔습니다. 70쪽 바로 가서 70쪽에 필수예제 8번 딱 하나 풀고요. 쌤이 하나만 더 풀어드릴게. 두 개 더 풀어드려야 되나? 젠장. 자, 잠깐만.
자, 여기가 그때 수업 시간에 못 따라준 것도 있긴 한데 어떡하겠노? 질문할 때 받을라 했는데. 자, 일단 자, 보세요. 자, 지금 일단 함수는 함수인 것 같아요. 함수는 함수인 것 같은데 딱 얘 보자마자 네가 이때까지 지수를 제대로 배운 놈이면 일단 정의역 나와 있네. 네가 일단 지수를 제대로 배운 놈이면 4를 봤을 때 기분 나빠야 돼. 맞지? 여기 4를 봤을 때. 왜? 바꿀 수 있잖아. y는 2의 2x제곱. 저 뒤에 거 봤을 때도 기분 나빠야 돼. 여기 붙어있네, 지수가. 건방진 녀석들. 2x 플러스 1 딱 보는 순간 붙어있는 거 보면 끊고 싶어야 된다는 거지. 2x제곱 곱하기 2의 1. 즉 마이너스 2 곱하기 2x 다 이렇게 딱 끊어주는 건데, 잘 보면 말이야, 지수 함수가 두 개가 빼져 있어. 이러면 못 그리거든. 맞지? 지수 함수 한 개가 있는 게 아니고 두 개가 나와서 더 빼져 있어. 그럼 완전 달라지는 그래프야. 우리는 아는 거 이런 것밖에 못 하잖아. 이런 거. 맞지? y는 뭐 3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런 것밖에 못 하잖아. 지수 함수 두 개 뺀 건 못 구한다고. 그럼 쌤 이거 어떻게 하나요? 산술기하인가요? 아니. 잘 보니까 식이 복잡한데 잘 보니까 뭐가 있어? 공통인 부분이 있어. 그게 뭔 소리야? 2의 x제곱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 그래서 어떻게 한다? 2의 x제곱을 t로 딱 치환하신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얘는 앞에 놈은 2의 x의 제곱이니까 이건 뭐가 되는 거야? t제곱이 될 거고 뒤에 거는 마이너스 2t 이렇게 됐잖아. 자, 명심. 치환하면 뭐가 생긴다? 함수에서 치환하면 범위가 생긴다. 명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t의 범위를 구해야 되는 거야. t의 범위. T가 뭐에서 뭐 사이인지 t의 범위를 구해야 되는데 쌤 걔가 어떻게 구하나요? 아, 얘가 구해주는 거지. 이거 지수함수 아닙니까? X가 변할 때 t도 변한다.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가 y축이 아니라 t축이고 여기가 x축이야. 그래프는 똑같이 나옵니다. 어떻게? 증가한 함수가 이렇게 쓱 나올 거고요. Y 역할을 t가 하니까 t의 최대값이 이쪽에 오시고 t의 최소값이 이쪽에 오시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가 방금 직전에 했던 게 이거잖아. T는 2x인데 y 역할을 t가 한다니까 이 2x의 최대값이 t고 최소값도 t잖아. 정의역 표시합시다. X가 어디에서? 0에서 2 사이래. 이렇게 보시면 x가 0 넣었더니 2의 0제곱 1이지. 그럼 t의 최소값은 1이고 2의 제곱 4지. T의 최대값은 4인 거야. 자, 얘는 여기 얘기입니다. 그래서 t의 최대값이 4고 t의 최소값이 1이지. 끝났다. 이제 이차함수가 나왔어요. 그리고 정의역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차함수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 그린다고. 함수잖아. 최대 최소는 그리는 거야. 그리시고 근데 t가 1에서 4까지만 그려진대. 그럼 내가 이거 좀 지울게. 들어보니까 t가 다시 한번 쓸게요. 1에서 4까지만 그려지는데 이 정의역을 표시해야 된단 말이야. 자, 지금 상황은 뭐냐니까 여기가 y축이고 여기가 t축이에요. x 역할을 이제 t가 하고 이쪽이 y인 거지. 최대 최소값은 y 값인 거고요. 정의역을 1에서 4를 내가 표시를 하려고 하는데 기준이 없지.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축방. 꼭 시험에 이번엔 x가 아니고 t좌표가 필요합니다. t는 2a분의 마이너스 b 하니까 아하, 이 점의 x좌표가 얼마다? 1이라는 걸 알게 되었다. 자, 여기서 중요. 잘 보세요. 1에서 4죠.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2까지 딱 그려진대. 야, 착각하시면 안 된다. 최대값은 y값 높이죠. 언제입니까? t가 4일 때가 최대입니다. 4를 여기다 넣으시면 되겠죠. 이차함수에 t자리 4 넣으니까 16마 8에서 최대값이 8이 나오고요. t자리 1 넣으니까 1마 2에서 마이너스 1이 최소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최대값은 높이죠. 높이, 최대 최소는 높이입니다. y값 8, 최소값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답이 나오시겠다. 자, 이해가 갔는가 모르겠네. 자, 한번 자, 85번 다 풀어보시고요. 86번은 못 풀 겁니다. 85번 다 풀어보시고요. 쌤은 85번에 2번과 3번 풀어줄까? 좋아. 85번에 2, 3번을 풀어주지. 85번 1, 2, 3 풀어보시고 86번은 못 푸실 건데 시간이 되나요? 86번도 그러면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5번에 시간이 되면 풀어주고 안 되면 다음에 질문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85번에 풀어보고 바이. 잠시 포즈하고 멈추고 풀어보고 보세요. 짠! 자, 봅니다. 85번에 뭘 풀겠다고? 2번 그리고 3번을 풀 건데, 자, 85번에 2번 한번 봐볼게요. 2번 봐보시면 얘네 얘 가보자. 자, 일단은요, 딱 보자마자 이렇게 생각이 들어야 돼. 쌤, 저거 4분의 1은 2분의 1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2분의 1의 2x 이렇게 바꿔주고, 쌤, 이 지수 붙어있네. 좀 떼자. 어떻게? 2분의 1의 x제곱 곱하기 2분의 1의 마이너스 1제곱하고 앞에 마이너스 있는 거지. 근데 이게 얼마야? 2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2 곱하기 2분의 1의 x제곱 더하기 3. 이렇게 이쁘게 좀 정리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이 정리가 안 된 놈들은 풀기 힘들겠지. 그리고 잘 보니까 못 그려. 두 개 빼진 거니까. 근데 잘 보니까 2분의 1 x제곱이 여기도 있고, 어이구, 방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거지. 그래서 2분의 1의 x제곱을 뭐로 치환한다? t로 딱 치환할 거야. 치환하고 나면 얘는 t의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2t 플러스 3이 나왔지. 자, 그러면 t 범위를 딱 잡아서 여기 적어주면 될 거야. 왜? 치환하면 범위 생긴다니까. 그거 범위 어떻게 잡습니까? t 범위. x 범위는 있는데. 아, 요거 이차함수 아니야. 이차함수 아니고 지수함수 아니야. 맞지? 지수함수인데 감소함수지. 감소함수니까 감소함수 싹 그리는 거야.
그리고 얘가 그려지기를 다 그려지는 게 아니고 어디서? 어딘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 어디까지? 2까지 이렇게 그려진대잖아. 여기서 2까지 그려진대. 그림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누구 넣었을 때 최대입니까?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최대 아니냐? 이걸 여기 딱 넣으니까 최대값이 2가 나와. t의 최대값이지. 여기에 2가 나온다. 이런 얘기인 거고, 2를 여기 집어넣었더니 4분의 1이 나오는데, 아하, 이 그래프의 최소값이 4분의 1 t값이죠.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이해됨? 자, 그러면 이제 뭐로 바뀐 거야? 이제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문제로 바뀐 거야. 이 2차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해보래. 그럼 2차 함수 최고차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 할 거야. 정의역 표시하려면 뭐가 필요하다? 꼭지점의 x좌표 축방이 필요하다. 축방 어떻게 구한다고? 2a분의 마이너스 b 됐습니다. 자, 여기가 1이에요. 1. 자, 여기 조심, 조심, 조심. 자, 잘 봐라. T가 4분의 1에서 2인데 4분의 1은 1보다 작지. 4분의 1은 이쪽에 있고 2는 이쪽에 있어. 그러면 2가 가까운지 4분의 1이 가까운지 봐야 되는데 큰 거에 작은 거 빼면 보입니다. 1 차이 나죠. 얘는요 4분의 3 차이 나. 2가 멀고 4분의 1이 가깝다는 겁니다. 그래서 2를 좀 과장되게 멀리 그리고 4분의 1을 과장되게 가까운데 그립시다. 자, 그러면요 이 그래프가 다 그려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그려진다고? 이렇게 그려진다고. 여기 얼마였다? 1이었냐? 됐냐? 자, 그런 다음에 우리는 최대 최소 구해야 되는데 높이란 말이야. 높이. 높이 언제가 제일 크니? 이때 너 제일 높잖아. 언제가 제일 낮니? 얘가 아니라 여기잖아. 여기. 맞지? 무조건 제일 앞쪽과 뒤쪽이 아니야. 높이를 보는 거야. 오케이? 바뀌시면 안 된다. 그럼 t자리에 1을 넣었더니 4, 마, 4, 뿔, 3에서 3이 나오죠. 최대값은 3이고요. 최소값은 4분의 1 넣은 게 아니고 제일 낮을 때잖아. t자리에 1 넣었을 때지. 여기 t자리에 1 넣었을 때니까 1마 2 뿔 3 해서 2가 나온다. 자, 그러면 최대값은 3이고 최소값은 뭐가 된다? 2가 됩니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됐습니까? 되시길 바라고, 안 되면 다시 돌려봐. 계속 돌려봐. 돌려봐서 이해되면 풀어봐야 돼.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알았지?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3번을 바로 풀어볼게요. 3번 풀고 마무리해야겠다. 시간이 많지가 않네. 자, 86번은 너희 못 풀 거야. 그러니까 너무 미련 갖지 마세요. 안 되면 제끼십니다. 언제가 어려우냐면요, 꼭지점에 x좌표를 구했는데 문자가 나왔을 때 이때가 어려운 겁니다. 그게 86번이고요. 그건 다음 시간에 쌤이 가르쳐 드릴게.
다음 시간에 숙제로 가르쳐드릴게. 영상 찍어서. 자, 그러면요. 얘 딱 봅니다. 얘 보니까 일단 가볍게 정리를 하자. Y는 4니까 2의 2x. 자, 요거 뗍시다. 바로 떼면 2x제곱 곱하기 2의 제곱. 아, 마이너스 4 곱하기 2x 제곱이구나. 이렇게 이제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 자, 그리고 난디에 쌤 이거 못 그리잖아. 그렇지. 근데 공통인 게 보이네. 그렇지. 2의 x제곱을 t로 딱 치환하자. 이런 얘기고. 자, t로 치환한 식. 그럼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2를 구하면 되는데 치환했으니까 t 범위가 생길 거야. 이렇게 딱 표시해주고 그 범위는 누가 말해준다? 얘가 말해주는데, 자, 지수함수죠. 밑이 1보다 큽니다. 증가합니다. 이렇게. 휙. 됐니? 그런 다음에 정의역 표시. X가 3보다 작거나 같다. 어? 이렇게 다 그려지네. 이렇게 그려지니까 잘 봐봐. 최대값은 구할 수 있지. 그런데 최소값은 못 구해. 그지 않냐? 자, x자리에 3을 딱 넣어보니까 최대값이 얼마입니까? 8이에요. 그러니까 t의 최대값이 8이니까 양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t의 최대값이 8이니까 t가 8 이하다. 이런 정의역을 얻을 수가 있는 거지. 꼭 정의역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끝났어. 이제 이 그래프에 뭘 구하라? 최대값과 최소값 구해보겠니가 문제거든. 자, 그러면 얘가 아래로 볼록 할 거고 정의역 표시하려면 꼭지점을 잡아야 되지. 축방 구합시다. 축방은 2a분의 마이너스 b 하니까 오케이. 얼마야? 4니까 2분의 4니까 2죠. 2. 꼭지점에 여기 t 좌표가 2랍니다. 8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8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대충 이쯤에 있는 것 같아. 맞지? 이거보다 작거나 같대. 쫙 그려지는 거지. 쫙. 어? 그랬더니 최대값은 못 구해. 왜냐하면 이거 계속 올라가잖아. 그래서 최대값은 못 구한다. 가 아니네. 미안, 쏘리. 예, 쏘리합니다. 놓친 게 있네, 쌤이. 이런 장애인. <laughs> 뭐 하나 놓쳤냐 하면요. 야, 이런 띨띨한 짓을 하다니. 자, 요거 보니까 이거 그 2x잖아. 지수죠. 지수, 그러니까 t가 2x인데 아까 치환하면서 근데 맨날 이걸 안 했다. 미안. 뭐냐면요. 2의 x제곱을 t로 딱 두는데 x의 범위가 없더라도 이게 지수니까요. 지수잖아. 지수는 항상 0보다 되니 컸지. T가 0보다 크다는 얘기가 있어. 그러니까 얘랑 얘를 짬뽕 하시면 여기서 우리가 그려봐서 최대값이 8이 나왔지. 최소값이 없는지 알았는데 쌤이 이걸 놓쳤다. 지수는 0보다 커야 되지. 네. 그러니까 지수는 항상 0보다 크니까 t가 0보다 크고 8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러고 나면 이걸 놓치는 순간 답이 틀려지는 거네. 쌤처럼 최대값 없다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이게 아니고 그래프가 그려지길 0에서 8이니까 2랑 8이 멀고 0이 좀 가깝죠. 여기 이렇게 있는 거지. 여기 빵꾸야. 값이 없어잉. 0에서부터 8까지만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 그래프가 정상적인 거야. 파란색 그래프가. 그럼 그래프 보세요. 언제 최대입니까? T자리에 8 넣었을 때가 최대 아니냐. 그러니까 T자리에 8 넣으니까 64-32 더하기 2가 되겠지. 그러면 32 더하기 2에서 최대값은 34가 될 것이고 최소값은 잘 봐. 높이 제일 낮을 때니까 언제야? 이때 아니냐? 2 집어넣었을 때. 그럼 4마 8뿔 2가 되지. 그랬더니 답이 얼마다? 마이너스 2가 나온다. 그래서 최대값은 34고 최소값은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답니다. 자, 마지막 거 조심했어야 됐네. 아우, 쌤도 까딱하면 틀릴 뻔한 문제야. 에헤이, 최대값이 없길래 뭔가 조심해야 된다는데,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2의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지수니까 0보다 크다. 이거 습관적으로 써야 되는데 안 썼어요. 미안해. 자, x 범위가 그렇게 잡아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70쪽까지 마무리. 예.